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누구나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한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옳은 일을 할 때 일의 의미는 더해진다. 이본 시나드. 네, 유로 환율이 천칠백 원을 넘었습니다. 언론에서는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 사느라 달러를 사서 원달러 환율이 오른다고 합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유로 환율은 왜 오르나요? 서학개미들이 유럽 주식도 사재기한 건가요? 위안화는요? 태국 바트는요? 한국 개미들이 전 세계 모든 나라 주식을 동시에 사들였나요? 진짜 원인은 단 하나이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원화를 찍어냈기 때문이다. 엠투 통화량 그래프 한 번만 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데, 어제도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서학개미 때문에 지금 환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인터뷰 짤을 제가 쇼츠에다가도 영상을 올렸는데 참 문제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금융당국 증권사에서 서학개미 달러 매수 쏠림 차단 협조를 요청했다고 하는데, 예상되는 것들 네 가지 사항, 달러 환전 한도를 제한한다든지, 달러 환, 달러의 환전 수수료를 우대를 없애든지, 달러 자산 보유세를 신설한다든지, 달러 자산 직접 투자를 금지한다든지, 이런 또, 어, 이런 상황들이 또 시중에 나오지 않을까 또 우려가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부동산 밀어올리는 유동성, 역대 정부의 통화량 증가 규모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통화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재명 정부 출범 후에 엠투 광의통화 월평균이 어, 매달 사십 조가 증가하고 있고, 이거는 문재인 정부 때에 이십 조의 두 배 속도이면서 출범 사 개월 만에 엠투 통화량이 백오십육 조가 어, 지금 폭증했다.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되면 유동성 랠리로 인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산, 특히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문재인 정부 때는 코로나 시국이라고 뭐 이해, 이야기를 하게 되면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이러는 걸까요? 그때 서울 아파트 값이 육십이 퍼센트가 폭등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도 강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서울 집값이 매달, 매달 일 퍼센트씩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일 년으로 따지게 되면 십이 퍼센트씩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해 나갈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역대 정부별 통화량 이 증가 규모가 심상치 않고 환율이 지금 천오백 원이 아니라 전문가들은 천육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지금 심각한 우려, 우려의 지금 전망을 내놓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를 팔아서 현재를 사고 있다. 엇박자 경제입니다. 천이십의 미래연금으로 환율을 방어하겠다고 한다. 지금 국민연금을 갖다가 또 투입해서 환율을 방어하겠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민생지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지금 돈의 시중의 유동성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현재를 살기 위해서 미래를 갖다가 준비하지 않고 지금만 괜찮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어, 전면적으로 이런 것들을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아침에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감사스마일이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입니다. 수도권의 이만 구천 세대 판교급 물량 쏟아진다. 내년에 공공분양 공급 계획을 갖다가 어, 그저께 발표를 했는데 관련해가지고 제가 오늘 본론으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육 년에 수도권 공공택지 공공분양 계획 세부 리스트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표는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어, 삼 기 신도시 창릉 포함해가지고 삼 기 신도시에 내 집 마련을 갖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걸 꼭 참고하셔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면, 어, 주택 유형부터 시작해가지고 블록, 그 다음에 호수, 일정, 지역까지 세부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스마일이, 어, 이야기하고 있는 고양 창릉을 갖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 지금 내년에 본청약이 계획되어 있는 곳이 에스 원과 에스 사, 그 다음에 에스 투와 에스 삼인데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 원하고 에스 사는 어, 공공분양, 말 그대로 쉽게 말해서 일반형으로 해서 공급을 할 것 같고, 에스 삼 블럭은 나눔형입니다. 어, 나눔형에 대해서 또, 어, 뭐 부동산 뭐 카페에서도 갑론을박이 좀 있던데, 이거는, 어, 선택형하고 좀 다른 개념입니다. 제가 또 뒤에서 이야기를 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에스 투 블럭이 지금 이 필지가 조금 조정이 됐어요. 그래서 에스 투 블럭이 어, 내년에 지금 나눔형으로 분양을 계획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이 방송 준비를 하면서 제가 고양 창릉 에스 삼 블럭 나눔형 이월 육일부터 사전 청약 접수 실시했던 게 제 기억으로는 지금 분명히 여기에 보시면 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로 제가 분명히 이때 당시에 유튜브 방송을 했었던 게인데, 제가 보니까 이 조간 뉴홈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이십사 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잘못된 건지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이것 때문에 한 이십 분 방송이 좀 늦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 고양 창릉의 에스 삼 블럭 당첨되신 분들 이십삼 년에 지금 사전청약을 갖다가 한 거면 댓글에 좀 남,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들 많은 분들이 이 나눔형과 선택형 일반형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데, 지금 이거는 지금 현재까지만 해도 지금 나눔형과 선택형 일반형이, 어, 계획대로 지금 진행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거는 제 내피셜인데, 엘에이치 개혁위원회에서 연말까지 이런 새로운 안을 갖다 낸다고 하면 이 뉴홈의 이런 유형별로 앞으로 이제 공급하는 것들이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나눔형은 일반형 대비 저렴한 분양가로 공급하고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최대 사십 년간 저금리 모기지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무 거주기간 이후에 사업 시행자에게 환매가 가능한데 이때 환매 시에는 처분 소익의, 손익의 칠십 퍼센트를 수분양자에게 귀속하는 유형이다. 그래서 전체 물량 중에 팔십 퍼센트는 특별 공급으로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일반 공급으로 배정되고, 선택형은 쉽게 말해서 이제, 어, 살아보고 임대 거주 후에 분양을 선택할 수 있는 주택이다 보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도 분명히 일반형이 가장 좋고 그 다음이 나눔형, 그 마지막으로 이제 선택형을 갖다가 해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처분 손익의 칠십 퍼센트를 갖다가 엘에이치하고 나누고, 그러니까 칠 대 삼으로 지금 이렇게 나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여기에 지금 칠십 퍼센트는 이제, 어, 귀속이 된다라고 또 나눔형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이거는 또 새롭게 엘에이치 그 개혁위원회에서 또 나오는 것들을 토대로 또 제가 다음번에 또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이 수도권에 판교급의 신도시 하나 더 생긴다. 그래서 이제 공공분양이 정말 많이 공급할 것이다. 그리고 이게 원전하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형으로 공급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지금 이 기, 삼 기, 기타 중소 택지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데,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보면 호수랑 그 다음에 블록은 나와 있고 주택 유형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서 공공분양이 말 그대로 이제 공분으로 써져 있는 것들이 일반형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에 쉽게 말해갖고 하나를 예를 들게 되면 고양 창릉을 갖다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고양 창릉에 나눔형이라고 에스 투 블록 있죠. 이거는 나눔형이에요. 그리고 고양 창릉에 나눔형 에스 삼 블록 나눔형이고, 근데 고양 창릉에 공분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공분은 일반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가로 열고 신혼, 이거는 신혼희망타운이다. 신혼희망타운도 엘에이치하고 또 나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부천대장에 나눔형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오산 세교에 선택형, 선택형이 되어 있는데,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그래도 가장 좋은 것이, 어, 공공분양에서 일반형이다. 그래서 일반형으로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할 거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이것들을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감스님들께 특별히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놓치시면 안 된다는 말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여기 신문기사에서 보시게 되면 어, 이만 구천 세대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나눔형과 선택형이다. 실수요자가 고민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엘에이치 개혁위원회에서 이제 어떤, 어, 이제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온전한, 어, 일반 분양, 즉 다시 말해서 공공의 이제, 어, 온전한 내 거가 많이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 나눔형과 선택형으로 많은 것들을 배치를 할 건데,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고양 창릉도 에스 원하고 에스 사 블럭은 일반형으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손을 못 대지만, 앞으로 이제 에스 투 블럭도 지금 나눔형으로 지금 분양을 하는 것들을 보면서 여기에 공공분양 공급계획 보시게 되면 총 공급이 되어 있는데, 총 공급이 고양 창릉에 이천구십삼 세대가 모두가 다 나눔형이 되는 것이 아닌데, 이런 것들이 조금 이 보도자료를 갖다 토대로 매경에서 지금 분석을 했는데 약간 좀 잘못된 부분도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문기사만 보게 되면 아, 이게 맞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여기 보면 나눔형과 선택형 공공분양 비교표도 이 오 년이 아니라 임대기간이 오 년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오 년을 갖다가 내가 이제 살아가지고 분양을 갖다 전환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거는 분양 전환 기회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 분양가 기준도 이것도 지금 잘못됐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 감스님들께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이 처분하고 차익 손실 같은 경우 수분양자에서 칠십 퍼센트, 공공이 삼십 퍼센트 가져가는 건데 이거는 마-, 맞아요. 그런데 이 매매 가능 시점이라든지 그리고 이 분양전환 기회 제공이 처음부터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나눔형은 처음부터 이제 내 거다는 말씀 드리고, 선택형은 이제 내가 육 년 살아보고 분양을 받을지 분양을 안 받을지 이걸 결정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삼 기 신도시의 모든 주택은 일단 분양가 상한제, 그 다음에 주변 시세보다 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선에서 이제 분양가를 책정을 한다고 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공공분양의 분양가도 낮아질 수가 없어요. 지금 최근 공사비 상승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환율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앞으로 공공분양의 로또 분양은 이제 없어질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래도 나는, 어, 공공분양을 꼭 받아야 되겠다, 그리고 나는 공공분양을 좀 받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래도 공공분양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모림님께서 이 실제로 이제 이 이만 구천 세대가 진짜, 어, 시월, 십일월 이십육일 날 이 공급대책으로 나와 있던 이 물량이 진짜로 이만 구천 세대가 맞는지를 갖다가 일단 전수조사를 했었던, 어, 표를 갖다 보고 좀 설명을 드리면, 실제 주택 확인 시에 사전청약 주택이 다수 있는 것 같아서 확인해 봤는데 일단 조금 잘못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지금 아침에 확인해 봤더니 에스 삼 블럭이 천삼백육 세대가 아니라 지금 총 세대수가 이제 천삼백육 세대고 사전청약 호수가 천사십 세대인데 이거는 조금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고덕 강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 것들, 물론 여기에서 정리 결과에 이미 진행된 사전 청약 물량이 만 이천육백팔십 세대인데 이를 제외할 경우에 실제 공급 물량은 만 팔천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조금 잘못된 부분들까지 따져도 이만 세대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 감스님들 중에서 혹시라도 나는 진짜로 이 액면 그대로 이제 여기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고양 창릉의 에스 원하고 뭐 예를 들어서 에스 사 블럭은 이제 사전 청약이 정말 많이 됐었던 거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 원 여기, 여기 있네요. 에스 원이 이제, 어, 발표된 공급 호수 사백구십사인데 여기는 사전 청약이 지금 사백구십사 세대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에스 사 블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전 청약이 진짜 천이십사 세대로 지금 사전 청약을 갖다 다 했었던 그런 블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잔여 호수가 없어요. 만약에 잔여 호수가 나오려고 하면 사전 청약 당첨됐던 분들이 포기를 했거나 아니면 이분들이 이제 마음이 변심해서 본청약을 하지 않으면 그 세대가 이제 잔여 호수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들은 이제, 어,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아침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적어도 지금 삼억은 번다. 물론 지역에 따라서 남양주라든지 고양시에서 나오는 공공분양이 삼억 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삼억을 번다고 하더라도 내가 온전한 내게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엘에이치랑 나눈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칠십 퍼센트 나오면 이억 천만 원만 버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구천만 원은 엘에이치랑 나눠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가 팔십오 퍼센트가 비규제지역이라든지 대출 중에 또 유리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어, 지금의 무주택자분들 중에서 종잣돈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어, 무주택자분들 중에서 이제 청약통장 가입 금액이 높으신 분들은 그래도 삼 기 신도시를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내년에 엘에이치 개혁위원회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청약이란 이런, 어, 삼 기 신도시 포함해가지고 공공분양이라든지 민간분양 청약제도도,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소폭 변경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도 한번, 어, 체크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래도 저는, 어, 고양시 특히 창릉 삼 기 신도시에서 저는 원픽이 될 수 있는, 어, 고양 창릉은, 어, 분양을 받아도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최근에 이제 창릉을 갖다가 좀 많이 갈 기회가 있다 보니까 지금 보면 제가, 어, 제 방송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창릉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왼쪽이 지금 일 단계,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원흥지구랑 맞닿아 있는 곳, 행신 쪽에 있는 곳이 지금 일 단계로 해가지고 부지 정리가 지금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창릉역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창릉 테크시티가 들어오는, 또 창릉, 어, 숲이 들어오는 이쪽이 지금 이 단계로 들어가는데, 지금 보니까 삼십사 단 그 군부대 부지를 갖다 지금, 어, 조금 이제, 어, 철거도 하게 되고 펜스를 갖다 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여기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추가적으로 지금 창릉역 북부 구간 삼송지구랑 맞닿아 있는 용두사거리 쪽 같은 경우는 삼 단계로 해가지고 조금 더 늦어질 것 같은데, 그 위쪽으로 해서 유보지를 아직, 어, 무엇을 하겠다라는 발표는 아직 안 했는데, 내년에, 어, 주택 공급이라든지 이런 시장 상황이 조금 안 좋다고 하면 유보지에 또 주택 공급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을 발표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삼 기 신도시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공공분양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에스 투라든지 에스 삼이라든지 앞으로 뭐 비오, 에이 팔 뭐 이런 것들, 에스 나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온전한 내 것이 아니라 엘에이치랑 나누는 거든지 아니면, 어, 선택형을 갖다 한다라고 하면 지금의 창릉 신도시의 메리트보다는 상당히 떨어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무주택으로 기다리는 것보다 차라리 일 주택으로 해서 민간 분양을 또 기다리거나 아니면 지티엑스 에이 창릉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주상복합 아파트를 갖다가 또 눈여겨보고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감사스마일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진짜로 지금 삼 기 신도시를 많이 기다리신 분들 중에 감사스마일도 공공분양이 첫 집이다 보니까 공공분양을 갖다가 받게 되면 진짜 시세 차익을 좀 많이, 어, 얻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앞으로 이 공공분양을 갖다가 이제, 어, 받고 또 이게 또 전매가 또, 어, 지역에 따라 또 다르겠지만 전매 기간 또 의무 또 거주 기간 이런 것들 다 따지게 되면 그렇게 시세 차익을 많이 가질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래서 공공분양의 로또 분양이 앞으로 또 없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감수님들 생각은 어떠실지 또 댓글로 또 의견 주시면 제가 또 다음번에 방송을 하는데 제가 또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말씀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뉴홈 제가 이것도 사-, 입주자 모집 공고를 이걸 쭉 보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 고양 창릉 에스 삼 블록 같은 경우에는, 어, 사전청약을 삼백이십오 세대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이때, 어, 이십사 년도에, 어, 상당히 제 기억으로는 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날 이때 이제 저도 이제 아침 방송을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기억을 하는데 이때 다들 기억하시죠? 이십이 년도에, 어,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이 미분양이 나다 보니까 이십삼 년도에도 창릉, 어, 신도시의 나눔형의 그런 경쟁이 그렇게 안 셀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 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제가 그때 당시 기억을 하면, 어, 창릉 에스 삼 블록을 갖다 분양을 받아도 되느냐라고 저에게 상담하러 오신 분들께 제가 정말 분양을 받아도 된다, 그리고 분양을 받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제가 설명을 해줬는데, 어, 이 이야기는 좀 민감하다 보니까 이거는 개별적으로 또 저에게 유료 상담했던 분들께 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다 보니까 말을 좀 오늘 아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때 당시에, 어, 고양 창릉 에스 삼 블록 사전청약은 공공분양 팔백칠십칠 호로 특별공급은 이월 육일부터 치-, 어, 십일까지, 그 다음에 일반 공급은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또 사전청약이 팔백칠십칠 호로 지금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 이 지금 이 입주자 모집 공고랑 좀 상이합니다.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 저도 지금 헷갈리는데, 어, 지금 앞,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림님이 이야기했던 내용도 맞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기에 지금 사전청약 세대수가 에스 삼 블럭 같은 경우에 천삼백육 세대, 사전청약 천사십 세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지금 뭐 잘못됐다고 이야기는 안 되는데, 제가 여기에 문득 이십사 년 일월 삼일이라는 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너무 이상해서 이십사 년도에 어, 창릉 에스 삼 블럭, 어, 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온 게 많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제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때 당시에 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날 사전청약 관련해가지고 접수를 갖다가 이렇게 하라라고, 제가 확실히 기억나는 거는 이십삼 년 이월 육일부터 사전청약을, 어, 이제 할 예정이다라고 해서 제가 분명히 이때 당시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참 지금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아무튼 에스 사 블럭도 이때, 어, 이십삼 년 칠월에 이제 했었기 때문에, 아, 이십이 년 칠월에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금 오늘 아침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어, 제 이야기가 조금 이거, 어, 잘못되어 있다고 하면 말씀해 주시고, 어, 제 이야기가 맞다라고 하시면 창릉 에스 삼 블럭 당첨되신 분들 꼭 이야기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어, 수도권에 판교급의 신도시가 하나 더 들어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년에 공공분양 이제, 어, 기다리신 분들께는 단비 같은 소식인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내년에, 어, 지금 창릉을 예를 들게 되면 에스 원하고 에스 사 블럭은 이미 사전청약으로 끝났고, 이제 본청약이 이제 사전청약 포기하는 세대들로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에스 투 블럭하고 에스 삼 블럭이 지금 나눔형인데, 나눔형에 대해서 지금 확실하게 지금 엘에이치에서 이제 어떻게 하겠다, 뭐 칠 대 삼으로 지금 현재는 나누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지만, 더 세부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가이드라인이 더 나올 겁니다. 왜냐면 본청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사전청약이었고 지금 이제 내년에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계약금이 들어가는 본청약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그걸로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에스 삼 블럭이라든지 에스 원이라든지 에스 사 블럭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은 꼭 본청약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만약에 내가 종잣돈이 없고 신혼부부시고 또 생애 최초시고 뭐 청년이라든지 뭐 노부모 부양하고 계시거나 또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이신 분들은 어 그래도 이번 삼 기 신도시에 각 지역에 가장 좋은 곳을 찾으셔가지고 꼭 본청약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또 세부적으로 또 다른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삼 기 신도시 관련해 가지고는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건 개인적인 제 생각인데, 만약에 내가 이제 공공분양이 아니라 민간분양을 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삼 기 신도시 주변을 갖다가 어, 일 주택으로 소유하셨다가 조금 천천히, 어, 민간분양을 갖다가 그때 가서, 어, 분양 받으시면 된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